광주형 뉴딜 실현을 위한 각 분야의 역할과 평생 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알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종합토론이 이어지겠습니다. 종합토론 시간에는 김성진 한국디스플레이 산업협회 상근 부회장님께서 좌장을 맡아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김성진 부회장님은 산업통상자원부 대변인과 지역경제정책관, 경제자유구역 기획단장, 제팔 대 광주테크노파크 원장을 역임한 일자리 경제 분야 전문가로서 올해 한국디스플레이 산업협회 상근 부회장으로 선임돼 한국의 디스플레이 산업을 이끄는 중책을 맡고 계십니다.
예, <clears throat> 예, 토론을 맡게 된 어, 김성진입니다. 오늘 먼저 어, 오늘 주제 발표를 해주신 어, 세 분 어, 전문가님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잠깐 토론을 하기에 앞서서 어, 오늘 발표하신 세 분들이 이 내용을, 세 분들의 내용을 간단하게 제가 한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신수정 어, 광주시의회 환경복지위원장님께서는 한국판 뉴딜 정책의 한계와 대안을 말씀해 주신 다음에 정치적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마시면서 세 가지 대안을 제시하셨습니다. 어, 시민 체감 과제를 발굴하고 그걸 홍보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두 번째는 실행을 위한 법 제도 개선이 필요하고, 세 번째는 민간이 의사결정 구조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형성을 해야만 한다라고 강조를 해주셨고요. 그러면서 어, 이러한 세 가지 역할에 광주 평생교육진흥원의 임무를 또 당부를 하셨고요. 두 번째로는 교육의 역할을 말씀해 주신 최영대 전남대 교수님이십니다. 어, 코로나 십구가 비대면 어, 교육을 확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학교의 중요성, 교사의 중요성, 대면 교육의 중요성을 우리가 인식하는 계기를 만들어줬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앞으로 교육이 가야 될 그런 방향으로 어, 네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드웨어 측면에서는 에이아이 교육센터라든가 스마트 교육스쿨 시범교육, 진로체험센터 건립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해주셨고, 두 번째는 비상 상황에서도 대면 교육이 지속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학급당 학생 수를 줄여나가야 된다라고 주장하셨고, 세 번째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대비를 위해서는 수학, 과학의 비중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네 번째로는 특히 예, 광주가 에이아이 중심 도시가 될 텐데 예, 그럴수록 평생교육 체계가 필요하고 어, 광주 평생교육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시민교육을 담당할 수 있는 중심 역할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세 번째, 김대홍 우리 사무처장님께서는 어, 진흥원의 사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소개하고 어, 향후에 평생교육 대전환의 방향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먼저 사회 결속과 연대, 특히 유관기관 간 협업을 강조하셨고, 어, 두 번째는 어, 쌍방향 소통 방식의 에, 학습 모델을 통해서 학습자 중심의 에, 모델을 계속 어, 확대시켜 나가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앞으로 평생교육진흥원이 예, 세계적인 어, 그런 트렌드의 변화와 국가 정책과 연계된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을 어, 많이 예, 확충해 나가야 될 그런 시사점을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제가 마지막으로 발표했기 때문에 에, 제가 발표한 내용은 뭐 따로 요약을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어, 발표한 내용들 중에서 어, 서로 간에 뭐 한 말씀 뭐 코멘트라든가 뭐 그런 게 혹시 있으실까요?
뭐 하여튼 저, 제 발표 내용에 대해서 요약을 잘 해주셨다라는 감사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특별히 그러면은 어, 그 워낙 발표를 잘해 주셔가지고 어, 뭐 질문이 서로 간에 없는 걸로 그렇게 하고, 어, 다음번에 우리가 어, 오늘 보면은 어, 오늘은 어, 저희들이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원래는 플로어에서 질문을 받고 또 같이 이야기를 나눈 그런 시간이 필요한데, 예, 오늘은 예, 그런 어, 일반적인 세미나하고 다른 어, 비대면 방식으로 어, 진행이 돼서 일단 플로어에는 우리가 토론의 기회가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또 우리 오늘 같이 어, 함께 어? 예, 온라인으로 함께 우리 하신 분들 계시죠? 예, 그래서 그 온라인으로 저희들 오늘 함께 하신 분들, 예, 온라인으로 함께 하신 분들 혹시 예, 궁금한 사항이나 질의사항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봉동에 거주하는 임영인입니다. 뉴딜이라고 하면 과학기술이나 환경 분야를 떠올리게 되는데 평생교육진흥원에서 뉴딜을 주제로 특강과 포럼을 개최하게 된 취지가 궁금합니다.
어, 예, 이 질문은 이번 행사 기획을 담당하신 우리 광주평생교육진흥원의 김대용 사무처장님이 답변을 해주시죠.
예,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질문하신 뉴딜이나 사 차 산업혁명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과학기술을 떠올리는 게 이제 현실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이게 우리 생활 전반에 자연스럽게 이제 스며들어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사회가 급변하면서 어, 우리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삶에 대해서 앞으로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또한 노력도 기울여야 됩니다. 그럴 때 이제 그 저희 광주평생교육진흥원에서는 이번 릴레이 특강과 포럼을 통해서 어, 한국형 뉴딜과 광주형 뉴딜이 추구하는 방향, 그 다음에 시대적인 변화 흐름을 읽고 대비해야겠다 하는 그런 목적과 취지를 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그 릴레이 특강과 포럼을 통해서 시민의 역량을 기르고 또 인식 확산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어, 이번 이제 세 번 그 릴레이 특강을 추진했는데요. 디지털, 그린, 휴먼 뉴딜에 대해서 거시적인 관점에서 다루었고요. 오늘 그 개최한 포럼을 통해서 우리 광주 지역의 미시적인 관점에서의 어떤 문제들을 한번 나누어 보자, 같이 알아보자 하는 취지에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였습니다. 결국 시민들이 많이 알고 접근을 해주셔야지 앞으로 이 광주 평생 교육이 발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어, 릴레이 특강 및 정책 포럼을 마련하였습니다. 네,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김대용 사무처장께서 이번 특강에, 특강은 세 번을 하셨죠? 예, 세 번의 특강과 오늘 포럼, 네 번의 행사인데, 예, 특강도 뭐 많은, 어,
관심이 있었습니다.
열기가 높았다고 제가 들었습니다만은, 예.
예, 예, 예.
예, 아무튼 세 번의 특강에 이어 오늘 포럼 개최의 성과와 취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예,
네, 한 번만 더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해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봉선동에 거주하는 김태현입니다. 그 뉴딜 관련해서 시의회 차원에서도 여러 가지 정책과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내년 시의회에서 어떤 부분을 추진하고 있는지, 특히 환경복지위원회에서는 어떤 내용을 준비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우리 신희정 의원님께서 답변해 주시죠. 예.
네.
맞춤형 질문 같은데요.
네. 아유, 제가 오늘 당첨이 됐네요. 반갑습니다. 김태현 씨라 그랬죠? 네. 반갑습니다. 그 어떻게 딱 오늘 사실은 오기 전에 오전에 저희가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의회는 그린 우리 보면은 이렇게 그린 특위, 그린티가 있어요. 그린특위가 있어요. 오늘 이 부분과 관련돼서 내년에 해야 될 사업들 이제 논의를 하는데 어, 거기서 다룰 부분들인데 어떻게 먼저 알고 좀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천사십오 년 그 탄소 중립 도시를 선언을 하면서 이 부분이 대부분 이제 우리 환경복지위원회 소관 잘 들린가요? 네. 이게 보면 이렇게 삼십팔 가지의 사업을 다 이게 지금 이렇게 하겠다라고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한꺼번에 다 말씀드리기에는 시간도 이제 어, 없고 일일이 다 말씀드리긴 그러니까 여기서 몇 가지만 제가 좀 소개를 좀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래서 대표적인 걸로는 탄소 포인트제 운영하는 부분, 음, 그리고 제가 또 관심 있게 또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공직자분들, 공직자분들 감수성, 전문성 함양 교육 이런 걸 추진하는 부분이 좀 있고요. 또 광주마을 공동체 광주형 그린 뉴딜 사업 이런 이제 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마을에서도 좀 추진하고 함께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삼십팔 개의 사업을 압축해서 지금 이제 시에서 준비를 하실 건데, 이건 행정과 의회가 더 같이 할 건데, 이분은 민과 관이 사실은 어떻게 수용하고 협치를 해 나가느냐, 이것이 굉장히 좀 중요한 거고, 또 이것은 의회이자 우리 정치에도 역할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답변이 좀 되셨을까요? 네.
예, 하실, 뭐 설명드릴 말씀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또 시간 관계상, 어, 간단하게 이렇게 답변하는 걸로 가름하시고, 혹시 더, 어, 이 사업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은 우리 시의회로, 어, 위원장님을 방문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어, 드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그리고, 어, 이번 포럼에 참여하기 위해서 사전, 어, 신청하신 분들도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 그분들이 또, 어, 미리 질문을 전달한 게 있다 그럽니다. 어, 서지연 아나운서께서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이번에 포럼 사전 신청을 통해 시민들께서 이 주제와 관련해서 사전 질문을 제출을 해주셨는데요. 어, 시간 관계상 그중 두 개 정도 제가 대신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학 평생교육 분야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은 어떤 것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어떤 연사분께서 답변을 해 주실 건가요?
예, 이 질문은 우리 최영태 교수님 혹시 답변해 주실 수 있, 있겠습니까?
예, 그러죠. 천구백구십 년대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을 시민단체들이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백화점이 이 분야에 관심을 가지면서 시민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니까 시민단체는 경쟁력이 안 되었죠. 그래서 이제 그만두게 되고. 근데 다시 대학이 이제 평생교육기관을 만들어서 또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니까 백화점이 이제 경쟁력이 안 돼서 그걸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대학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시간이 갈수록 이제 그 지식 수명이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에서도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에 대한 재교육의 필요성이 많이 생기게 되고, 또 이제 정규 과정이 아니라 하더라도 대학에서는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졸업증을 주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유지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 지식 수명이 짧아지면서 대학은 졸업생들에 대해서 좀 재교육의 그런 역할을 많이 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에, 그리고 이제 이 학력 인구가 줄어들면서 에, 광주 전남 지역의 많은 대학들이 문을 닫을 위기에 처해 있게 되어요. 그래서 이 대학들이 방향을 새롭게 정립할 필요가 있고, 그 새로운 방향의 하나가 바로 평생교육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아까 이 김대웅 실장, 처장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게 이제 평생교육 개념에도 도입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앞으로 이제 일반 성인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에게 취미활동 혹은 새로운 직업취득이라는 차원에서 평생교육의 중요성이 많이 커지게 되고, 이런 것들을 대학 평생교육기관이 맞는데, 어, 전남대학교나 조선대 이런 이제 평생교육기관은 좀 재교육적인 성격을 많이 띠고, 어, 그리고 어, 입학생을 받아들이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중소규모의 사립대학들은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한 평생교육 개념으로 대학도 평생교육의 역할, 기능을 좀 분담시킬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평생교육을 가지고 또 대학끼리 치열하게 경쟁하고, 여기에 또 광주시 차원의 평생교육진흥원이 있고 하는데, 이런 기관들이 역할 분담을 한다면은 좀 더 미래지향적인 의미에서 평생교육의 발전과 더불어서 평생교육을 필요로 하는 시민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답변 어, 감사드리고요. 혹시 지금 평생교육과 관련해서 평생교육진흥원과 대학 간 아, 뭐 정례적인 협의체가 있습니까?
어, 따로 협의체가 구성되지는 않고요. 각 그 대학 평생교육원과 또는 그, 어, 저희 평생교육과 연관되어 있는, 어, 학부들과 엠오유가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한 엠오유가 아니라 직접적인 어떤 교육과 그 결과로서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게끔, 어, 그런 사업들을 올해 적극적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그래서 올해 사업들의 어떤 그 성과를 보고 내년에 적극 반영하고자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도 이제 최영태 교수님 방금 마지막 말씀하신 게 평생교육과 관련해서 대학과 광주평생교육진흥원이 전부 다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역할 분담을 해서 미래지향적으로 협업관계로 나가면 어떻겠느냐 말씀 계셨는데 저도 이제 전적으로 동감을 하고, 그렇다면 당연히 그 전제 조건으로서 그런 협의 기회가 있고 대화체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직 형성이 안 된 것 같은데 이건 역시 우리 광주평생교육진흥원에 또 내년에 해야 할 중요한 사업이 아닌가 생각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있습니까?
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퇴자의 인력 활용과 연계된 평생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해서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이 질문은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제 직장생활을 하고 은퇴를 하게 되면은, 어, 새로운 인생을 또 시작해야 되는데 시간적인 여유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퇴자들은 평생교육과 관련해 가지고, 어, 가장 큰 수요자들은 역시, 에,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서, 어, 새로운 교육을 받아야 되는 그 교육, 피교육자의 입장도 있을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전문가로서 은퇴하신 분들은, 어, 또 교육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역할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역할 중에 이 질문은, 어, 아마 전문가로서의 은퇴자를 우리 평생교육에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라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이제, 어, 이 전문적 지식을 가진 분들은 재능 기부를 통해 가지고 우리 사회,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면 어떻겠느냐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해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의, 지금도 그 시니어 활용 프로그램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제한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예산, 어, 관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이건 예산도 중요하지만, 어, 무엇보다도, 어, 이 참여자들의 그 동기부여를 해주면은 어, 적은 비용을 가지고도 어, 우리가 전문 어, 이 지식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를 활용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 대안의 하나로서 어, 재능기부 마일리지 제도 같은 걸 좀 도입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그 마일리지를 싸가지고 어, 그것을 뭐 시가 관련하는 어, 여러 어, 사업들에 참여하거나 또는 어, 교육에 참여하거나 어, 그렇게 해서 어, 재능기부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을 하면은 어, 이 전문가들을 유인할 수 있는 평생교육 시스템도 유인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제안을 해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은퇴자들한테는 평생교육 학습 쿠폰을 지급하는 게 어떨까. 어, 그래서 이 쿠폰을 지급한 사람들이 어떤 특정 사이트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받고 싶은 교육들을 어, 등록을 하면은 어, 이 마일리지, 재능기부 마일리지를 가진 분들이 예, 거기에 또 같이 연결을 해가지고 수요자와 공급자를 연결시키는 어, 이런 시스템을 만들면은 우리가 은퇴자들을 보다 더 적극적으로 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뭐 충분한 설명이 안 됐을 수도 있지만은 어, 앞으로 은퇴자와 관련된 우리 평생교육 활용 문제는 우리가 계속 같이 고민해 나가야 될 그런 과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평생교육진흥원 사업 방향과 예산에 대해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해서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 광주평생교육원에서 이 주최를 하다 보니까 질문이 많습니다. 어, 저는 이제 평생교육진흥원의 사업 방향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육진분리에 의한 유네스코가 추구하는 평생교육론을 기본으로 바탕으로 해서 오이시디의 정책적 방법론을 적극 강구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남부대학교의 엠비비티아이에스라는 어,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육이 교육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교육을 받고 나서 일자리하고 즉시 연결될 수 있게끔 감염관리 서포터스를 양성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건 하나의 이제 사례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평생교육의 방향은 직접적으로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가와 국정과 시정에 부합하는, 그러면서 시민이 요구하는 이런 삼박자의 어떤 내용을 갖춘 교육 방향으로 이끌어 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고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하고요. 어, 두 번째로 말씀 주신 그 예산 부분입니다. 아직 그 절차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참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한데요. 한 사업비로는 한 십팔억 원 정도 지금 저희가 연간 사업비가 내년에 이제 반영될 예정인데요. 상당히 조금 그 현장에서 요구하는 거에 비해서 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그래서 저희가 정책적 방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어 선택과 집중에 좀 투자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답변 감사합니다. 더 많은 질문을 받고 싶지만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많은 의견을 내주신 발제자분들과 진행을 맡아 이끌어주신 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광주광역시가 주최하고 광주평생교육진흥원이 주관하는 광주형 스마트 평생학습 정책 포럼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생교육은 개인의 경쟁력을 강화시키고 국가 경쟁력의 발전을 이끄는 아주 필수적인 요소인데요. 앞으로도 우리 지역이 나아가야 할 평생교육의 방향 마련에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시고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해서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생중계는 광주평생교육진흥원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채널 구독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